주엽앱테크 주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압타클럽 유튜브 구독 이벤트 제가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요. 요거 당첨자 발표가 됐거든요. 요거 그래도 네이버페이 천 원이니까 요거 챙겨주셔가지고 한번 폼 작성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또 모니모 월간 이벤트까지 한번 살펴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압타클럽. 자, 압타클럽 검색하시고 여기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벤트 하신 분들은 구독하셨을 거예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 자, 들어오셨고요. 동영상 선택하시고, 그래도 네이버페이 천 원을 천 명에게 주는 백만 원 이벤트였는데, 예, 그래도 사이즈가 큰 이벤트였습니다. 나름대로. 예, 사이즈도 컸고 당첨 확률이 거의 뭐 좋았고요. 이게 당첨 안 될 확률이 낮고 뭐 거의 다 당첨이 됐을 거예요. 근데 저는 두 계정 했는데 하나는 안 됐더라고요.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동영상 중에 요거 조회수 가장 많은 거 있죠. 요거입니다. 요거 들어가셔가지고 댓글 본인이 작성한 댓글 밑에 폼이 있거든요. 폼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여기 보면, 여기 보시면 댓글이 벌써 이천이백 개가 달려 있는데 거의 뭐 백 명, 이백 명은 제외하고는 다 당첨이 됐단 말이니까 요거 댓글 확인하시고 폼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폼은 이거고요. 당첨되신 분들만 요거 작성해 가지고 제출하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니모 이벤트. 모니모 이게 보안상 뭐 캡처나 영상 녹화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감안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 요거 정보만 아셔가지고 예, 직접 하시면 편하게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oday 보시면 여기 있어요. 오월 새로운 미션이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네, 뭐 가정을 달을 맞이해서 행복 더하기 금융 정보를 확인해 보세요. 보시면 모두 완료하면 스페셜 젤리를 준다고 하니까 요거 다 간단하게 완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획득했고요. 계속해서 한번 쭉쭉 해가지고 획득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 방법이 나와 있죠. 상품 연금 저축에서 삼성생명 뉴 연금보험 확인하기 하면은 젤리를 하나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세 개를 클리어했고 나머지 두 개 남았는데 마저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남았고요. 자, 됐습니다. 다 한번 스페셜 젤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개 다 했으면요, 요 스페셜 젤리 받기 해가지고 한번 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조리 젤리를 밟고 볼게요. 일곱 개, 한 개 받았네요.
네, 천삼백 원 정도 적립을 했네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